저는 38살의 평범한 주부 지연입니다. 남편과 함께 두 아이를 키우며 살고 있죠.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하고 안정적인 가정처럼 보이지만 사실 경제적으로는 늘 빠듯했습니다. 남편은 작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매일같이 야근에 시달리면서도 급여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저 역시 두 아이의 학원비, 생활비를 감당하려다 보니 결국 집안일만 하기엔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나도 뭔가 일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시작한 게 바로 학원 보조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아이들을 돌보면서 할 수 있고 낮 시간에만 근무하면 되니까 저에게 맞는 일이었죠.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그 학원에서 그리고 그 원장 밑에서 제 자존심이 그렇게까지 짓밟힐 줄은요. 처음 일주일은 괜찮았습니다. 아이들 숙제를 도와주고 수업 전 준비물을 챙기고 교재를 정리하는 단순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학원 원장, 박 원장은 사사건건 트집을 잡았습니다.
지연 씨, 연필 정리 이게 뭐예요? 똑바로 안 하면 학부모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숙제 검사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요? 이러면 애들 다 놓치잖아요.
처음엔 그저 예민한 성격이겠거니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일이 터졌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아이가 수학 문제를 틀렸는데 저는 다시 풀어보라고 하고 옆 반을 잠깐 다녀왔습니다. 그 사이 원장이 교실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야? 애가 문제를 틀렸는데 그냥 내버려둬? 지연 씨, 일 똑바로 못해요?
아이들과 다른 학부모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큰 소리를 치더니 갑자기 저를 교실 앞으로 불러 세웠습니다.
여기서요. 잘못했으면 제대로 사과해요. 그냥 죄송합니다 로 넘어가려 하지 말고 무릎 꿇고 다시는 이런 실수 안 하겠다고 하란 말이야.
순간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며 눈물이 고였습니다. 아이들이 모두 저를 보고 있었고 몇몇 학부모는 눈살을 찌푸리며 수군거렸습니다. 저는 끝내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원장은 여전히 불만스러운 듯 제 위에 군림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 베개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당해야 하지? 그냥 돈 조금이라도 벌어보겠다고 시작했을 뿐인데.
며칠 후 저는 또 다른 난관을 마주했습니다. 그날은 초등학교 3학년 아이 은지가 숙제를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죠.
은지야, 숙제는 꼭 해와야 해. 그래야 너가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니?
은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저도 별말 하지 않고 넘어갔죠. 그런데 저녁 무렵 은지 어머니가 학원에 찾아왔습니다. 표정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여기 보조 선생님이 누구예요?
저를 보자마자 날카로운 눈빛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은지가 숙제를 안 했다고 창피를 줬다면서요? 애가 집에 와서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저는 깜짝 놀라 황급히 대답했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은지가 죄송하다고 해서 그냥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절대 창피를 주거나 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머니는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부모 입장에서 애가 울고 있으면 누굴 탓해야겠어요? 보조 선생님이 책임져야지. 애 마음에 상처를 줬잖아요.
저는 당황해 다시 한번 사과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더 조심하겠습니다.
그 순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박 원장이 끼어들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한 냉소가 담겨 있었습니다.
은지 어머님, 걱정 마세요. 지연 씨가 아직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 제가 잘 교육하겠습니다. 지연 씨, 지금 여기서 학부모님께 무릎 꿇고 사과하세요.
그 말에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또 다시 사람들 앞에서 무릎을 꿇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과 다른 학부모들이 지켜보고 있었고, 은지 어머니의 얼굴은 만족스러운 듯 비틀린 미소로 굳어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무릎까지 꿇을 정도로 큰 잘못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순간 원장은 책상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지연 씨, 학부모 앞에서 감히 말대꾸까지 해? 이 학원에서 계속 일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무릎 꿇어!
제 눈가에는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때 제 안에서 뭔가 단단하게 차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돼. 내가 이렇게까지 모욕을 당해야 하나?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원장과 은지 어머니를 번갈아 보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무릎은 꿇지 않겠습니다. 제가 아이에게 상처를 주려는 마음은 없었고, 앞으로 더 조심하겠습니다. 그 이상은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순간 교실 안이 얼어붙었습니다. 원장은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하며 저를 노려보았고 은지 어머니는 불쾌하다는 듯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제 곧 더 큰 일이 벌어지리라는 것을요. 며칠 뒤 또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날은 금요일 저녁, 아이들이 가장 지치고 산만한 시간대였습니다. 저는 정신없이 교재를 나눠주고 숙제를 확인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 아이가 연필을 안 가져왔다고 하자 저는 제 필통에서 하나를 꺼내 빌려주었습니다. 그 순간 원장이 교실로 들어왔습니다.
지연 씨, 이게 뭐예요? 학생이 연필을 안 가져왔으면 알아서 해결해야지. 왜 보조가 직접 챙겨줘요? 그럼 학부모들이 뭐라 하겠어요? 학원이 보모도 아니고.
순간 아이들 앞에서 다시 큰 소리가 터졌습니다. 저는 조용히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지만 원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기 서요. 그리고 다시는 이런 실수 안 하겠다고 무릎 꿇고 맹세해요. 안 그러면 이번 달 급여는 못 줄 겁니다.
그 말에 아이들의 눈이 모두 제게 쏠렸습니다.
수치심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습니다. 저는 차마 눈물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낯익은 목소리가 교실 문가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그만하시지요.
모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곳에는 제 시아버지이신 한도영 어르신이 서 계셨습니다. 아이를 데리러 온 척 조용히 들어오셨던 거죠. 원장은 시큰둥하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학부모님이시군요. 방금 보신 건 그냥 직원 교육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천천히 교실 앞으로 걸어 나오시더니 제 앞에 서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직원 교육. 지금 제 며느리를 아이들 앞에서 무릎 꿇리겠다고 했소.
순간 원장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아, 며느님이시라고요?
시아버지는 주머니에서 천천히 지갑을 꺼내 명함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나는 이 건물의 소유주요. 지금 당신이 세 들어 쓰는 학원 건물의 주인이지.
순간 교실 안은 술렁였습니다. 아이들과 학부모들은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원장의 얼굴빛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시아버지는 단호히 이어가셨습니다.
내가 평소에 조용히 지켜봤소. 그런데 오늘 보니 내 며느리를 무릎 꿇리겠다 협박을 하는구려. 이 자리에서 당장 사과하시오.
원장은 식은땀을 흘리며 버벅거렸습니다.
아, 어르신, 그게 아니고요. 제가 잠깐 욱해서 그냥 지도를.
지도! 지도라는 미명으로 사람을 모욕하는 게 지도요. 내 며느리는 당신이 함부로 부려먹는 사람이 아니요. 지금 무릎 꿇고 아이들과 학부모 앞에서 사과하시오.
원장은 잠시 버티는 듯했지만 시아버지의 눈빛에 결국 무너졌습니다. 그는 덜덜 떨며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연 씨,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겁니다.
순간 교실 안의 공기는 전혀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은 놀란 눈빛으로, 학부모들은 묘한 통쾌함을 느끼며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제 어깨를 다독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지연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도 남을 함부로 모욕하는 자는 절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앞으로 이런 곳에서 일하지 마라. 너는 충분히 값진 사람이다.
저는 결국 눈물이 터져 버렸습니다. 그날 제 인생에서 가장 깊이 새겨진 순간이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원장을 무릎 꿇린 그날 이후 학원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은 수군거리며 말했습니다.
와, 지연 선생님, 진짜 멋있다.
저 원장님, 이제 큰일 났다.
몇몇 학부모는 제게 다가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저희도 사실 원장님 때문에 불편한 점 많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서 속이 다 시원하네요.
저는 그저 고개를 숙이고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
마음 한켠엔 여전히 불안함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예상대로 그 다음 날 원장이 저를 불러 세웠습니다.
지연 씨, 어제 일은 그냥 넘어갑시다. 서로 얼굴 붉히지 말고 앞으로는 내가 말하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해요.
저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학원에서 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 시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계약 문제는 직접 상의하시죠. 원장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계약 문제라니!
그 순간 마치 타이밍을 맞춘 듯 시아버지께서 학원에 들어오셨습니다. 건물주인 동시에 학원 계약서의 절대적인 권한자. 시아버지는 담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원장, 지난번에도 연체된 임대료 문제로 경고를 드렸지요. 게다가 내 며느리를 저렇게 모욕까지 했으니 더 이상 계약을 유지할 이유가 없소. 이번 달 말일부로 학원 계약은 해지하겠소.
원장은 바닥에 무릎을 꿇으며 애원했습니다.
아, 어르신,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제가 잘못했습니다. 학원도 곧 성수기라.
하지만 시아버지는 단호했습니다.
무너진 신뢰는 회복할 수 없는 법. 당신 같은 사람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해악일 뿐이오. 앞으로는 이 건물에서 학원 간판을 걸지 못할 거요.
그 말에 원장의 얼굴은 절망으로 일그러졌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이상하게도 마음이 시원해지기보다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사람이 저렇게까지 변할 수 있구나.
하지만 동시에 다짐했습니다.
나도 이제는 더 이상 고개 숙이고 살지 않겠다.
학원을 정리한 뒤 저는 한동안 집에서 쉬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 있었지만 그동안 억눌려 있던 긴장이 풀리니 조금씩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었죠. 시아버지께서는 늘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연아, 너가 잘못한 게 아니야. 오히려 고생만 하고 얻는 게 없던 곳이었지. 이제는 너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보거라. 나는 언제나 너의 편이다.
그 말에 저는 처음으로 제 꿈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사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작은 공부방을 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이들이 성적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다독일 수 있는 그런 공간 말이죠. 시아버지는 제 얘기를 들으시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거면 됐다. 건물 2층에 빈 공간이 있지 않니? 그곳을 너가 자유롭게 써라. 임대료 같은 건 신경 쓰지 말고 아이들과 마음껏 꿈을 키워보거라.
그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야 나도 진짜 내 길을 갈 수 있구나.
며칠 뒤 저는 작은 간판을 걸었습니다. 지연의 배움터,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공부방. 첫날 찾아온 아이들의 얼굴은 밝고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교재보다 먼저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뭐가 제일 즐거웠어? 요즘 어떤 게 제일 궁금해?
아이들은 수줍게 대답하다가 점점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래. 이게 내가 원하던 교육이야.
어느 저녁, 온 가족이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숟가락을 내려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남을 가르치려면 먼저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 권위로 찍어 누르는 건 결국 스스로 무너지는 길이지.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제 손을 꼭 잡아 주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당하면서도 꿋꿋하게 버틴 게 참 대단했어. 이제는 당신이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웃는 모습 보니까 나도 행복하다.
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아버님, 그리고 여보. 저 이제 알 것 같아요. 진짜 용기는 남 앞에서 무릎 꿇는 게 아니라 잘못된 것에 맞서 당당히 일어서는 거라는 걸요.
시아버지는 흐뭇하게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옆에서 쨍쨍 떠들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공부방 가면 안 돼? 나도 엄마랑 같이 공부하고 싶어.
모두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웃음 속에서 저는 느꼈습니다. 힘들고 긴 시간이었지만 결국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것을요. 이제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꿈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